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달 SoFi와 합병 발표가 나면서 많은 분들이 투자하신 IPOE 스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많은 투자자분들이 차익 실현하고 떠나신 분들과 장기적으로 홀드하고 계신 분들 혹은 새롭게 진입하시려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예상되는데 IPOE의 현재 주가를 보고 진입해도 괜찮을지 그리고 장기적인 투자로 SoFi라는 기업이 어떻게 예상되는지 많은 분들과 의견을 공유해보고 싶습니다. 현재 IPO의 주가는 2월 1일 28불 26센트의 고점을 찍은 후 하락하면서 현재 23불 10센트로 살짝 내려온 모습입니다. 이 때문에 매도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하고 새롭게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IPO의 합병 이전부터 SoFi의 서비스를 사용하던 1인으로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괜찮은 투자처라고 생각하며 bullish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SoFi라는 기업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우선 SoFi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로는 SoFi Money, SoFi Invest, SoFi credit card, 학생 대출, 개인 대출, 집 대출, 보험 등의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SoFi 기업의 설립 배경에 대해서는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고 SoFi의 사업 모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oFi는 단순 은행 서비스가 아닌 한국의 카카오뱅크 그리고 미국의 페이팔과 비슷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SoFi의 가장 큰 장점은 SoFi는 한 가지의 서비스에 집중된 서비스가 아닌 다양하고 복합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SoFi의 성장성이 굉장히 높다는 점입니다. 즉 SoFi 머니를 사용하는 고객은 잠재적으로 SoFi Invest 서비스를 이용할 가능성이 높고 또 같은 고객이 쉽게 SoFi의 대출 서비스, 크레딧 카드, 보험 서비스 등을 이용할 수 있으며 이 때문에 SoFi는 고객 유치를 위해 지출되는 돈이나 마케팅에 큰 돈을 지출하지 않으면서도 자신들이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면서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SoFi는 고객 유치에 드는 높은 비용을 고객에게 부담하지 않을 수 있고 이는 곧 고객들에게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SoFi는 타 경쟁사들에 비해 높은 성장성을 기대하게 만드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SoFi 서비스 중 하나인 SoFi 머니는 은행 서비스와 비슷하게 고객이 돈을 입금하면 SoFi의 현금카드로 자유롭게 거래가 가능하며 SoFi 머니에 다달이 500불씩 입금하면 SoFi에 입금된 돈의 연 0.25% 이자를 주는 혜택과 몇몇 식당들에서는 SoFi 현금카드로 결제 시 최대 10%의 캐시백을 주는 혜택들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SoFi Money account에 250불을 입금하면 25불을 주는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아래 링크로 들어가시면 25불 대신 500불 입금 후 50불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SoFi Invest는 미국의 로빈후드, 위불과 비슷한 투자 서비스로 미국 주식, cryptocurrency에 수수료 없이 투자가 가능하며 현재 SoFi Invest에 1000불 이상 투자금을 넣으시면 50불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 로빈후드, 위불 등 게임스탑 사태로 한때 이들 주식에 대한 거래가 제한되면서 차마스의 트윗으로 미국의 많은 투자자들이 SoFi Invest로 옮기는 일도 있었습니다. 또한 SoFi 대출 서비스는 타 대출 서비스에 비해 비교적 낮은 이자율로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현재 SoFi를 통해 대출을 받으면 310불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함으로써 타 대출 기업보다 좋은 이자율 그리고 혜택 등으로 앞으로 SoFi를 이용해 대출을 받을 이용자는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SoFi의 수익은 대출을 통한 수익, SoFi Money, SoFi Invest, credit card, 보험 등이 있지만 이들이 1.2 billion 달러에 사들인 갤릴레오의 테크놀로지 플랫폼에서 앞으로 SoFi가 거둬들일 수익 또한 SoFi의 미래 성장 가능성에 큰 기대를 하게 만드는 점입니다. 물론 최근 주식시장에서 기업 가치 대비 주가를 비교하는 게 큰 의미가 없어지긴 했습니다만 현재 IPOE의 주가는 20달러를 넘어가면서 기존 SoFi의 기업 가치보다 상당히 주가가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이는 현재 IPOE의 주식을 매수하기 위해선 SoFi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보고 높은 프리미엄을 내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현재 IPO의 주가는 2월 1일 28불 26센트의 고점을 찍은 후 하락하면서 현재 23불 10센트로 살짝 내려온 상태이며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할 수 있고 IPOE의 주가가 높은 프리미엄을 내야 하긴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SoFi가 제공하는 서비스와 갤릴레오의 테크놀로지 플랫폼에서 창출되는 수익으로 SoFi는 2025년까지 높은 성장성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장기적인 시점으로 볼 땐 현재 IPO에 투자하기엔 나쁘지 않은 시점으로 보이며 IPOE 주가가 내려갈 때 추가 매수에 평단을 낮추는 방법을 사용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SoFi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IPO의 장기 투자에서 현재 들어가기 괜찮은 시기라고 생각하시는지 많은 분들과 아래 댓글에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는 미국 주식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